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함수 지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. 원래 여러분들 전 선배들이 이제 주기나 뭐 대칭이동 정도 다뤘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평행이동까지 짬뽕돼서 많이 물어봅니다. 지금 일 이하에서는 이 사 차 함수랑 똑같이 그려진다는 얘기고, 일 초과에서는 이놈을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서 갖다 붙였다는 얘기죠. 지금 갖다 붙였고, 근데 갖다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어요. 그 다음에 곡선 지엑스 위에 점 영, 지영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다음과 같다. 일단 접선의 방정식이 뭐 이번 시험에 주어진다라고 하면 두 가지 바로 나와야 돼. 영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나와야 되고, 그죠? 영, 지영에서 접선이 이거란 얘기는 얘 영, 일 지나죠? 그럼 지영도 얼마란 얘기? 일이란 얘기죠. 어떤 특정한 점의 접선을 구하면 그 점 지나야 되고 그 점의 접선의 기울기 같아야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g prime t가 이인 서로 다른 모든 실수 t의 값의 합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. 아, 자, 먼저 일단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연속입니다. 그럼 일에서 연속이 돼야 돼요. 어, 다항함수니까 그냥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랑 여기다 일 집어넣은 거랑 같으면 되겠죠. 첫 번째 쓸 수 있는 게 에프 일은 에프 영 플러스 이가 되겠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쓸 수 있는 건, 자, 이거 미분하고 일 집어넣으면 f prime 일이고요. 이거 미분하고, 미분하면 상수 날라가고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f prime 영이지. 자, 여기까지는 됩니까? 음. 그러면 지금 영은 어느 범위에 있냐면 어, 요, 요 범위죠. 요 범위니까 지금 지영이 일이라고 했는데 x가 영일 때는 이 범위니까 얘는 에프 영이랑 똑같은 애예요, 지금. 그죠? 얘는 g prime 영은 여기겠지. f prime 영이랑 똑같지. 그럼 이거 두 개 더 알려준 거고. 자, 그럼 여기서 에프 영이 일이니까 에프 일은 삼이 되겠고, 그 다음에 f prime 영이 이니까 f prime 일도 이가 나오겠죠. 맞습니까? 이제 여기서 눈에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안 들어오시는 분도 있을 텐데, 지금 결국은 제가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유추를 해내야 될 것 같아. 근데 걔는 에프 영은 일이고 제가 더 써보면 여기서 얻어냈습니다. f prime 영은 이입니다. 그러면 영에서랑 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야 되지. 그리고 영일 때 일이고 일일 때 삼입니다. 근데 이 두 점을 잘 보면 이 접선 위의 점 아니야? 이 두 점이 다.
이 위의 점입니다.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일 나오고 일 집어넣으면 삼 나오니까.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대략 예상을 해봐. 이 사차 함수를 아마도 사차항의 계수가 양수고 뭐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. 그림은 제가 좀 잘 그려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접선을 그려봤을 때 영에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이고 이게 제가 이엑스 플러스 일을 어, 조금 오버해서 그린 거야. 이렇게 그려지면 이 그림에서 여기가 영이면 되겠고 여기가 일이면 되겠죠. 그렇지 않습니까? 이런 형태가 돼야 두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똑같아. 이게 나타내는 게. 근데 이 두 점이 여기다. 여기랑 여기잖아. 근데 이 두 점은 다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정확히 이렇게 되겠지. 예, 됐습니까? 그럼 이제 얘가 y는 에프엑스를 제가 예상한 건데 음, 이제 바로 꾸며낼 수 있죠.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일, 이 방정식의 근이 중근 두 마리 가지면 돼요. 접하고 접하니까 영이랑 일 가지겠죠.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 x제곱 인수로 가져야 되고 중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도 인수로 가져야 되고. 자, 그럼 에프엑스 바로 나오지 않아? 음. 이게 눈에 보이느냐라고 지금 첫 번째 물어본 것 같고, 자, 그럼 지금 얘가 접선의 기울기가 이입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 지엑스를 그려봐야겠지. 지엑스를 그려봐야 되는데 마지막에 뭘 물어봤냐면 G't가 이, 접선의 기울기가 이가 나오는 점을 다 찾으라고 했어요. 자, 근데 제가 수업 시간에 사차 함수, 지금 얘가 기울기 이 아니야? 그럼 기울기 이가 나오는 점이 여기 어딘가 하나 더 있겠지. 맞아? 그 점은 얘랑 얘 뭐? 중점. 중점입니다. 이게 y값이 같게 이렇게 나오더라도 이 간격을 보면 이거, 이거 같고 이걸 이렇게 비스듬히 세우더라도 접선의 기울기가 이렇게 같으면 이 둘의 정중앙입니다. 실제 계산으로 구해보셔도 돼. 이거 미분하시고 이 나오는 점을 찾으셔도 되는데 이 정도는 제가 볼 때 시험 중에는 그냥 바로 읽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근데 에프엑스랑 지금 지엑스랑 똑같은 게 아니야. 일 이하에서는 에프엑스로 그려진다라고 했어요. 지금 여기 접점이 일이니까 여기까지는 이렇게 그려지는 게 맞아. 이렇게 그려지는 게 맞는데 그 뒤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겠어? 일보다 클 때는 얘를 그려야 되니까 이 그래프를 붙잡고 x축 방향으로 일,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시면 됩니다. 그럼 이 점이 어디로 갑니까?
이 지금 간격이 좀 이상하지만 그림상 이 간격이 일이고 여기 y좌표 일이고 y좌표 삼이니까 이 간격이 지금 이인 상황이죠. 제가 그림 그리기가 좀 어려, 어려워서 기울기 이인 직선을 지금 이렇게 그렸어. 그럼 일보다 큰 쪽에는 이걸 붙잡고 여기다 착 갖다 붙이면 되겠지. 어디를 갖다 붙이라는 얘기야? 요, 요거. 요거. 이런 식으로 붙지 않겠어요? 맞습니까? 계산을 해도 되지만 제가 볼 땐 계산이 귀찮을 것 같아. 그러면 다시 요 점은 지금 간격들이 계속 이분의 일이잖아. 일에다 이분의 일 더한 이분의 삼이 되겠고 여기는 또 이분의 일 더한 이렇게 되겠지. 그럼 결국 특정 점을 기준으로 그 왼쪽은 에프엑스, 오른쪽은 이거 그대로 평행이동 이동해서 갖다 붙였으니까 이런 모양의 함수가 될 거고 똑같은 복사해서 갖다 붙였으니까 이렇게 구해낼 수 있겠죠. 이거 다 더하시면 뭐 오 나오겠네. 등차 수열이니까 가운데 있는 놈 일이고 일 곱하기 오 하면 오 나올 것 같아요. 네.